당신 때문에 내 인생이 이렇게 됐어요. 서울역 지하도에서 만난 여자가 떨리는 손으로 제 손목을 붙잡으며 한 말입니다. 허름한 외투, 헝클어진 머리, 때 묻은 얼굴. 십 년 전 제 곁을 떠났던 그녀, 제 전처였습니다. 육십팔 년을 살면서 이렇게 온몸의 피가 거꾸로 흐르는 것 같은 충격을 받은 적이 없었습니다. 그때 당신이 내준 위자료 삼천만 원 기억하시죠? 그녀의 다음 말에 저는 그 자리에 얼어붙고 말았습니다. 삼천만 원? 저는 그녀에게 단 한 푼도 준 적이 없었거든요. 아니, 그렇게 알고 있었습니다. 십 년 동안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 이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저는 올해 예순여덟 살 김동수라고 합니다. 서울 은평구에서 작은 철물점을 사십 년째 운영하고 있는 평범한 사람이에요. 저는 첫 결혼해서 두 아들을 뒀습니다. 큰아들 민준이가 서른여섯, 작은아들 민호가 서른셋이죠. 아내, 그러니까 제 전처 이순희 씨와는 십오 년을 함께 살다가 십 년 전에 이혼했습니다. 오십팔 세 되던 해였어요. 평생 성실하게 살았습니다. 아침 칠 시면 가게 문을 열고 저녁 팔 시에 닫고 주말도 없이 일했죠. 그렇게 모은 돈으로 아이들 대학 보내고 작은 빌라 하나 장만하고 그게 제 인생의 전부였습니다. 그런 제가 오늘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. 하지만 여러분께 꼭 들려드리고 싶습니다. 때로는 우리가 알고 있다고 믿는 진실이 사실은 누군가가 만들어낸 거짓일 수도 있다는 것을요. 이야기는 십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. 이천십오 년 삼월이었어요. 당시 저희 부부는 결혼 십오 년 차였습니다. 처음 오 년은 행복했죠. 아이들이 어렸고 가게도 잘 됐고 순이도 웃음이 많았어요. 하지만 아이들이 중학교, 고등학교에 들어가면서부터 분위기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. 여보, 애들 학원비가 이번 달만 이백팔십만 원이에요. 순이가 통장을 내밀 때마다 저는 한숨을 쉬었습니다. 철물점 수입으로는 빠듯했거든요. 한 달에 순이익이 사백만 원 정도였으니까요. 아이고, 이백팔십만 원이나 좀 줄일 수는 없나? 요즘 애들 다 이렇게 해요. 우리 애들만 뒤처지게 할 순 없잖아요. 그렇게 돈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분위기가 싸늘해졌습니다. 그때 저는 몰랐습니다. 순이가 매일 저녁 칠 시 삼십 분이 되면 이 층으로 올라가서 전화 통화를 한다는 것을요. 그것도 삼십 분씩이나요. 누구랑 통화해? 응, 친구. 매일 같은 시간에? 언니가 요즘 힘들대. 상담 좀 해주는 거야. 그때는 그러려니 했습니다. 순이한테 친한 언니들이 몇 명 있었으니까요. 이천십사 년 가을쯤부터였을 겁니다. 순이가 머리를 자주 하고 새 옷을 사입기 시작했어요. 미용실비만 한 달에 십오만 원씩 나갔죠. 요즘 왜 이렇게 꾸미고 다녀? 나도 여자예요. 나이 들면서 더 관리해야죠. 이상하다고 생각은 했지만 의심하진 않았습니다. 결혼 십오 년 차인데 뭘 그렇게까지 의심하겠어요. 그런데 이상한 일들이 계속 생겼습니다. 금요일 저녁이면 순이가 외출을 했어요. 교회 모임이라고 했죠. 하지만 우리는 교회를 안 다녔어요. 십 년 넘게 절에 다녔는데 갑자기 교회라니. 절은 안 가고 요즘 교회가 마음에 더 잘 맞아요. 한 달에 두세 번씩 밤 십 시가 넘어서 들어왔습니다. 어느 토요일 오후였어요. 가게에서 장부를 정리하고 있는데 큰아들 민준이가 내려왔습니다. 아빠, 엄마 요즘 이상하지 않아요? 응, 뭐가? 자꾸 전화하고 밤에 나가고 그리고 아빠 몰래 뭔가 숨기는 것 같아요. 내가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. 엄마가 뭘 숨겨. 그때는 아들의 말을 흘려들었습니다. 하지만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가 없었어요. 아들의 말이 자꾸 머릿속을 맴돌았거든요. 이천십오 년 일월 십오일 목요일이었습니다. 그날 제가 감기에 걸려서 오후 삼 시쯤 일찍 들어왔어요. 보통은 저녁 팔 시에 들어가니까 순이가 제가 온 줄 몰랐죠. 이 층에서 순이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. 응, 걱정하지 마. 곧 끝날 거야. 조금만 기다려. 누구랑 통화하는 걸까요? 저는 계단 밑에 서서 귀를 기울였습니다. 이혼하면 위자료 받아서 바로 보낼게. 삼천만 원 정도는 받을 수 있을 거야. 그 순간 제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. 이혼? 위자료? 그날 저녁 저는 순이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. 확인하고 싶었거든요. 제가 잘못 들은 건지 아니면 정말. 그날부터 저는 순이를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. 육십팔 년 인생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시간이었어요. 일월 이십일 화요일 순이가 은행에 다녀왔습니다. 평소엔 통장을 제가 관리했는데 그날은 가방에서 새 통장이 나왔어요. 순이 명의로 된 새 통장이었죠. 이거 뭐야? 아, 그거 용돈 모으려고 만든 거예요. 거짓말이었습니다. 통장을 슬쩍 봤는데 잔액이 팔백오십만 원이나 있었거든요. 어디서 난 돈일까요? 일월 이십오일 일요일 순이가 외출한다고 했어요. 이번엔 친구 만나러 간다고 했죠. 저는 삼십 분 뒤에 몰래 뒤따라갔습니다. 순이는 강남역 이 번 출구 앞 커피숍에 들어갔어요. 그리고 거기서 한 남자를 만났습니다. 사십 대 중반쯤 돼 보이는 잘 차려입은 남자였죠. 저는 커피숍 창문 밖에서 이십 분을 지켜봤습니다. 순이는 웃고 있었어요. 제가 본 적 없는 표정으로요. 그 남자가 순이의 손을 잡았습니다. 그 순간 온몸에 힘이 빠졌습니다. 다리가 후들후들 떨렸어요. 육십팔 년 인생에서 가장 큰 배신감을 느낀 순간이었습니다. 집에 돌아와서 저는 화장실에 들어가 구토를 했습니다. 십오 년을 함께 산 사람이 두 아이의 엄마가 다른 남자를 만나고 있다니. 그날 밤 저는 결심했습니다. 더 이상 참을 수 없다고. 일월 이십칠일 화요일 저녁 팔 시 가게 문을 닫고 올라가서 순이에게 말했습니다. 우리 이혼합시다. 순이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. 갑자기 무슨 소리예요? 나 다 알아. 당신 다른 남자 만나는 거. 순이는 한참 동안 말이 없었습니다. 그러더니 갑자기 바닥에 주저앉으며 울기 시작했어요. 미안해요. 정말 미안해요. 누구야, 그 남자? 직장 선배예요. 회사 다닐 때 알게 된. 순이는 결혼 전에 무역회사에서 오 년간 일했었습니다. 그 남자는 그때 알게 된 선배였대요. 작년에 우연히 다시 만났어요. 처음엔 그냥 친구로. 그런데 그래서 이혼하고 그 남자한테 가려고. 순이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 그 사람은 이혼했어요. 자식도 없고 나한테 새 출발을 하자고 했어요. 애들은 민준이랑 민호는 큰애는 이제 스물다섯이에요. 곧 군대 갈 나이고 작은 애도 스물둘이고 이제 애들도 다 컸잖아요. 저는 허탈했습니다. 십오 년을 함께 살았는데 아이들이 다 컸으니 이제 헤어지자는 게 말이 됩니까? 좋아, 이혼하자. 대신 조건이 있어. 뭔데요? 위자료 같은 건 생각하지 마. 당신이 잘못한 거니까. 그리고 애들 양육권은 내가 가질 거야. 순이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 알았어요. 위자료 안 받을게요. 이천십오 년 이월 삼일 월요일, 우리는 구청에 가서 이혼 신고를 했습니다. 십오 년 결혼 생활이 서류 한 장으로 끝났어요. 순이가 집을 나가던 날 큰아들 민준이가 제 방으로 들어왔습니다. 아빠, 엄마한테 위자료 안 줘도 돼요? 당신 엄마가 잘못한 거니까 당연하지. 그래도 십오 년을 같이 살았는데. 됐어. 아빠가 알아서 할게. 그때 저는 몰랐습니다. 큰아들 민준이가 이상한 표정을 짓고 있다는 것을요. 이월 한 달은 지옥 같았습니다. 가게 일도 손에 안 잡히고 밥맛도 없고 그냥 하루하루를 버티는 기분이었어요. 삼월 오일 목요일, 작은아들 민호가 대학 졸업을 했습니다. 졸업식장에 저 혼자 갔죠. 다른 학생들은 부모님 둘 다 오셨는데 우리 민호는 아빠 괜찮아요. 엄마 없어도 괜찮아요. 민호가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. 그 순간 눈물이 났어요. 이 아이들에게 미안했습니다. 삼월 중순쯤이었을 겁니다. 가게에 동네 철물점 사장님들 모임에서 같이 활동하는 박 사장님이 오셨어요. 동수 씨, 요즘 안색이 안 좋아 보이네요. 아, 그냥 좀 피곤해서요. 이혼하셨다면서요? 소문 들었어요. 네, 그렇게 됐습니다. 박 사장님이 뭔가 할 말이 있는 듯한 표정을 지으셨어요. 동수 씨, 혹시 위자료 얼마나 주셨어요? 위자료는 안 줬어요. 와이프가 전처가 잘못해서 이혼한 거라. 박 사장님의 표정이 이상해졌습니다. 그럼 삼천만 원은 뭡니까? 네, 삼천만 원요? 제 친구가 은행에 다니는데요. 동수 씨 통장에서 이월 십일에 삼천만 원이 인출됐다고 하던데요. 그 순간 머리가 띵해졌습니다. 삼천만 원? 이월 십일? 그럴 리가 없는데요. 제가 그런 돈 인출한 적 없어요. 그럼 확인해 보세요. 분명히 인출 기록이 있을 거예요. 그날 저녁 저는 은행에 달려갔습니다. 에이티엠기에서 통장을 넣고 거래 내역을 확인했죠. 이천십오 년 이월 십일 오후 이 시 이십칠 분 삼천만 원 인출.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. 누가 제 통장에서 삼천만 원을 인출했단 말입니까? 그날 밤 저는 잠을 한숨도 못 잤습니다. 삼천만 원, 그 돈이 어디로 간 걸까요? 다음 날 아침 칠 시 은행 문이 열리자마자 달려갔어요. 창구 직원에게 물었습니다. 이월 십일에 제 통장에서 삼천만 원이 인출됐는데요. 제가 인출한 게 아니에요. 씨씨티비 확인해 주실 수 있나요? 직원이 확인해 봤습니다. 그리고 제게 보여줬죠. 씨씨티비에 찍힌 사람은 큰아들 민준이었습니다. 이게, 이게 무슨, 온몸에 힘이 빠졌습니다. 민준이가 제 아들이 제 통장에서 돈을 인출했다고. 집에 돌아와서 민준이를 불렀습니다. 민준아, 너 이월 십일에 아빠 통장에서 돈 뺐니? 민준이가 고개를 숙였습니다. 죄송해요, 아빠. 왜, 왜 그랬어? 엄마한테 주려고요. 뭐, 엄마가 위자료를 못 받았잖아요. 그래서 제가 그 순간 모든 게 이해가 됐습니다. 민준이가 저 몰래 제 통장에서 돈을 빼서 엄마한테 준 거였어요. 민준아, 그건 내가 할 일이 아니야. 그리고 엄마는 위자료 받을 자격이 없어. 엄마가 다른 남자를 만났잖아. 그래도 엄마예요. 십오 년을 같이 살았는데 아무것도 안 주고 보낼 수는 없잖아요. 그럼 아빠한테 먼저 말을 했어야지. 왜 몰래 돈을 뺐어? 말씀드렸으면 주셨어요? 안 주셨잖아요. 민준이가 소리를 질렀습니다. 아들이 제게 소리를 지른 건 태어나서 처음이었어요. 아빠는 엄마한테 너무했어요. 엄마가 힘들어하는 거 아빠는 몰라요. 뭐가 힘들다는 거야? 엄마가 다른 남자를 만났잖아. 그게 다가 아니에요. 그럼 뭔데? 민준이가 잠시 망설이더니 말했습니다. 엄마가 그 남자를 만난 건 아빠 때문이에요. 뭐, 아빠는 십오 년 동안 엄마한테 관심이 없었잖아요. 가게 일만 하고 돈 이야기만 하고 엄마가 힘들 때 한 번이라도 제대로 안아준 적 있어요? 엄마 생일에 꽃 한 송이라도 사준 적 있어요? 저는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. 그런 적이 없었거든요. 엄마는 외로웠어요. 아빠가 몰라서 그렇지. 엄마는 매일 밤 울었어요. 제가 다 봤어요. 그, 그래도, 그래도 뭐예요? 그래도 외도는 나쁜 거라고요? 맞아요. 나빠요. 하지만 아빠도 잘못한 게 있어요. 엄마를 그렇게 만든 게 아빠예요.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무너졌습니다. 정말로 제 잘못이 없었을까요? 십오 년 동안 저는 순이에게 좋은 남편이었을까요? 민준아, 아빠, 저는 이제 독립할 거예요. 다음 달부터 친구랑 자취할 거예요. 민호도 곧 취직하면 나갈 거고요. 너희들까지 나를 떠나려고? 떠나는 게 아니에요. 그냥 아빠도 이제 아빠 인생을 사세요. 저희 걱정 말고. 민준이가 방으로 들어갔습니다. 저는 거실에 혼자 남았어요. 그날 밤 저는 평생 처음으로 소주를 마셨습니다. 술을 잘 못하는데도 한 병을 다 비웠어요. 취해서 울었습니다. 아무도 없는 집에서 혼자 울었어요. 다음 날부터 저는 달라졌습니다. 가게에 나가지 않았어요. 침대에 누워서 천장만 바라봤죠. 밥도 안 먹고 씻지도 않고 그냥 하루하루가 의미 없었습니다. 일주일이 지난 어느 날 작은 아들 민호가 제 방에 들어왔어요. 아빠, 밥 드세요. 됐어. 안 먹어. 아빠, 이러지 마세요. 형이 한 말 때문에 그러시는 거예요? 민호야, 아빠가 정말 잘못한 것 같아. 너희 엄마한테도 너희들한테도. 아니에요. 아빠 잘못 없어요. 아니야. 나는 가장으로서 실격이야. 돈만 벌면 된 줄 알았어. 가족들 마음은 생각 안 하고. 민호가 제 손을 잡았습니다. 아빠, 일어나세요. 가게 문 열어야죠. 손님들이 기다려요. 가게고 뭐고 다 필요 없어. 아빠. 민호가 처음으로 제게 화를 냈습니다. 아빠, 정신 차리세요. 이렇게 있으면 진짜 다 잃어버려요. 저희도 가게도 다. 그 말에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. 그래요. 아직 잃을 게 남아 있었어요. 아들들이 있었습니다. 삼월 이십오일 수요일, 저는 다시 가게 문을 열었습니다. 손님들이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물었어요. 사장님, 어디 아프셨어요? 아니에요. 좀 쉬었어요. 하지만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. 일을 해도 마음이 공허했어요. 저녁에 집에 돌아가면 텅 빈 집, 아들들은 각자 방에 있고 아무도 제게 말을 걸지 않았죠. 사월 십오일 수요일 저녁이었습니다. 가게 문을 닫고 집에 가는데 휴대폰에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어요. 여보세요? 동수 씨? 나 순이에요. 전처 순이었습니다. 두 개월 만에 처음 듣는 목소리였죠. 무슨 일이야? 만날 수 있을까요? 할 말이 있어요. 할 말? 더 이상 우리 사이에 할 말 없잖아. 제발이요. 삼십 분만 시간 내주세요. 순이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. 뭔가 심상치 않았어요. 알았어. 어디서 만날까? 서울역 일 번 출구 앞 커피숍으로 와주세요. 내일 저녁 칠 시요. 전화가 끊겼습니다. 저는 불안했습니다. 순이가 왜 갑자기 만나자고 한 걸까요? 사월 십육일 목요일 저녁 칠 시, 저는 서울역으로 향했습니다. 일 번 출구 앞 커피숍에 들어갔는데 순이가 보이지 않았어요. 칠 시 십 분, 칠 시 이십 분, 순이는 오지 않았습니다. 이게 뭐야? 나를 놀린 건가? 저는 화가 났습니다. 일어서서 나가려는데 누군가 제 팔을 잡았어요. 돌아보니 한 여자가 서 있었습니다. 허름한 외투를 입고 머리는 헝클어져 있고 얼굴에는 때가 묻어 있었죠. 동수 씨, 그 목소리를 듣는 순간 충격을 받았습니다. 순이었어요. 제 전처 순이었습니다. 순, 순이? 이게 무슨? 여기서 얘기할 순 없어요. 밖으로 나가요. 순이가 저를 끌고 나갔습니다. 서울역 지하도로 내려갔어요. 사람들이 거의 없는 구석진 곳으로 갔죠. 순이야, 대체 무슨 일이야? 왜 이렇게 됐어? 순이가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. 그리고 울기 시작했어요. 당신 때문에 내 인생이 이렇게 됐어요. 뭐, 나 때문에? 그때 당신이 내준 위자료 삼천만 원 기억하시죠? 삼천만 원? 나는 너한테 단 한 푼도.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. 민준이가 준 삼천만 원 말하는 거구나. 민준이가 준 거 알아. 그래서 그 돈으로 뭐 했는데 이렇게 됐어? 순이가 고개를 들었습니다. 눈물 범벅이 된 얼굴로 저를 바라봤어요. 그 남자한테 다 빼앗겼어요. 뭐, 그 남자 강민수, 그 사람 사기꾼이었어요. 온몸에 피가 얼어붙는 기분이었습니다. 처음부터 계획이었대요. 나한테 접근한 것도 이혼하라고 한 것도 다 내 돈을 노린 거였어요. 순이의 이야기를 듣는 동안 저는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. 순이는 이혼 후 그 남자와 만났대요. 강민수라는 그 남자는 순이에게 사업을 하자고 했대요. 중국에서 화장품을 수입해서 파는 사업이었죠. 민준이가 준 삼천만 원을 사업자금으로 쓰자고 했어요. 그래서 다 맡겼죠. 그래서 일주일 뒤에 그 사람이 사라졌어요. 전화도 안 받고 사무실도 비어있고 삼천만 원이 다 날아갔어요. 경찰에 신고는 했어? 했죠. 근데 그 사람 이름도 가짜였대요. 강민수라는 사람은 존재하지 않았어요. 주민등록번호도 도용된 거였고 순이는 그 후 다시 취직을 하려고 했대요. 하지만 쉽지 않았죠. 오십사 세에 십오 년 경력 단절, 어디서도 받아주지 않았어요. 월세방을 구했는데 보증금 오백만 원, 월세 오십만 원이었어요. 두 달 버티다가 쫓겨났어요. 돈이 없었거든요. 그 후엔 친구 집에서 일주일 얹혀 살고 고시원에서 한 달 살고 그러다가 돈이 다 떨어졌어요. 한 달 전부터는 여기서 살고 있어요. 여기, 네, 서울역 지하도에서요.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. 제 전처가 두 아이의 엄마가 노숙자가 됐다니. 왜 민준이한테 연락 안 했어? 민호한테라도 못했어요. 너무 부끄러워서 애들한테 이런 모습 보이고 싶지 않았어요. 그럼 나한테는 왜 연락한 거야? 순이가 가방에서 뭔가를 꺼냈습니다. 낡은 수첩이었어요. 이거 보여드리고 싶어서요. 수첩을 펼쳤습니다. 거기엔 날짜별로 빼곡하게 글씨가 적혀 있었어요. 천구백구십팔 년 오월 삼 일 동수가 첫 월급으로 꽃을 사왔다. 카네이션 한 다발. 나는 울었다. 이천일 년 십이월 이십사 일 민준이가 태어났다. 동수가 내 손을 잡고 고맙다고 했다. 이천사 년 팔월 십오 일 민호가 태어났다. 동수는 두 아들을 보며 웃었다. 나는 행복했다. 계속 읽어 내려갔습니다. 십오 년간의 기록이 모두 거기 있었어요. 이천팔 년 삼월 십 일 동수가 요즘 너무 힘들어 보인다. 가게 일이 안 풀리나 보다. 나도 같이 일을 해야 하나. 이천십 년 유월 이십 일 오늘 동수와 싸웠다. 돈 이야기 때문에. 동수는 나를 쳐다보지도 않았다. 이천십삼 년 십일월 오 일 나는 외롭다. 동수는 나를 사랑하는 걸까?
이천십사 년 구월 십이일 강민수를 만났다. 오랜만에 누군가 내 말을 들어줬다. 마지막 페이지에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. 이천십오 년 이월 삼일 오늘 이혼했다. 동수 미안해. 그리고 고마웠어. 십오 년간 정말 고마웠어. 저는 수첩을 들고 떨었습니다. 순이가 이런 걸 적고 있었다니. 동수 씨, 나는 당신을 사랑했어요. 지금도 사랑해요. 그럼 왜 다른 남자를 외로웠어요. 당신이 나를 안 봐줘서. 십오 년간 당신 옆에 있었는데 당신은 나를 한 번도 제대로 본 적이 없었어요. 그 말이 가슴에 꽂혔습니다. 정말 그랬어요. 저는 십오 년간 순이를 제대로 본 적이 없었습니다. 미안해, 순이야. 내가 잘못했어. 아니에요. 나도 잘못했어요. 다른 남자를 만난 건 내 잘못이에요. 우리는 한동안 아무 말 없이 앉아 있었습니다. 순이야, 집으로 가자. 뭐라고요? 집으로 가자고. 우리 집으로. 동수 씨, 우린 이혼했잖아요. 그래도 우리는 십오 년을 함께 살았어. 그리고 두 아이의 부모야. 다시는 못 살아도 친구로라도 지낼 수 있잖아. 순이가 고개를 저었습니다. 안 돼요. 나는, 나는 너무 부끄러워요. 부끄러워할 필요 없어. 누구나 실수는 해. 중요한 건 다시 일어서는 거야. 저는 순이의 손을 잡았습니다. 일단 우리 집에서 몸 좀 추스려. 씻고 밥 먹고 그 다음에 생각하자. 순이가 울었습니다. 한참을 울었어요. 저도 같이 울었습니다. 그날 밤 순이를 집으로 데려왔습니다. 큰아들 민준이와 작은아들 민호가 깜짝 놀랐죠. 엄마, 엄마. 아이들이 순이를 끌어안았습니다. 순이는 아이들 품에서 또 울었어요. 미안해, 얘들아. 엄마가 미안해. 괜찮아요, 엄마. 이제 괜찮아요. 그날 밤 우리 네 식구는 오랜만에 함께 식탁에 앉았습니다. 민호가 끓인 라면이었지만 그게 그렇게 맛있을 수가 없었어요. 그로부터 십 년이 지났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저는 이제 예순여덟 살이 됐어요. 순이는 우리 집에서 세 개월을 지냈습니다. 그동안 직업훈련을 받았죠. 복지관에서 운영하는 요양보호사 과정을 수료했어요. 지금은 근처 요양원에서 일하고 있습니다. 월급은 이백삼십만 원. 많지 않지만 당당하게 번 돈이죠. 순이는 지금 근처 원룸에서 혼자 살고 있어요. 우리는 재혼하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일주일에 한 번씩은 만나서 밥을 먹어요. 동수 씨, 이번 주 토요일에 시간 있으세요? 응, 있지. 뭐하게? 민준이가 결혼한대요. 우리 같이 가야죠. 네, 큰아들 민준이가 작년에 결혼했습니다. 예쁜 신부를 만나서 지금은 아이도 하나 생겼어요. 제 손자 다섯 개월 된 남자아이죠. 작은아들 민호는 아이티 회사에 취직해서 잘 다니고 있습니다. 이번에 승진도 했대요. 저는 여전히 철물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사십 년 넘게 한 일이니까요. 이제는 큰아들 민준이가 가끔 와서 도와줘요. 가끔 순이와 함께 산책을 합니다. 예전처럼은 아니지만 편한 친구 같은 사이가 됐어요. 동수 씨, 그때 나를 데려와줘서 고마워요. 당연한 거 했을 뿐이야. 아니에요. 당연한 게 아니에요. 이혼한 전처를 다시 받아들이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. 우리는 십오 년을 함께 살았어. 그리고 두 아이의 부모고 그게 더 중요한 거 아니겠어? 순이가 웃었습니다. 예전에 그 밝은 미소였어요. 여러분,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이겁니다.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합니다. 순이도 실수했고 저도 실수했어요. 순이는 다른 남자를 만났고 저는 십오 년간 아내를 소홀히 했죠. 하지만 중요한 건 그 실수를 어떻게 극복하느냐입니다. 순이는 노숙자가 됐지만 다시 일어섰어요. 직업훈련을 받고 새 일자리를 찾았죠. 지금은 당당하게 살고 있습니다. 저도 변했습니다. 예전에는 돈만 중요하게 생각했어요. 가족들의 마음은 몰랐죠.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. 가족이 얼마나 소중한지. 지금 저는 일주일에 한 번씩 아들들과 저녁을 먹습니다. 손자도 자주 봐요. 순이와도 편하게 지내고 있고요. 완벽하진 않습니다. 하지만 행복해요. 진짜 행복합니다. 여러분, 혹시 지금 가족과 사이가 안 좋으신가요? 혹시 오랫동안 연락하지 못한 사람이 있으신가요? 늦지 않았습니다. 지금이라도 연락하세요. 미안하다고 사랑한다고 말하세요. 저는 육십팔 년을 살면서 깨달았습니다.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건 돈도 명예도 아니에요. 바로 사람입니다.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이에요. 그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세요. 사랑한다고 표현하세요. 안아주세요. 손 잡아주세요. 그게 행복의 비결입니다. 저는 십 년 전에 전처를 노숙자로 만들었습니다. 아니, 그렇게 만드는데 일조했죠. 제가 십오 년간 소홀히 했으니까요. 하지만 십 년 후 저는 그녀를 다시 일으켜 세웠습니다. 이번엔 제대로요. 친구로서, 두 아이의 공동 부모로서, 그리고 지금 우리는 행복합니다. 여러분도 행복하시길 바랍니다. 진심으로. 여러분, 오늘 제 이야기 어떠셨나요? 육십팔 년을 살아온 한 남자의 솔직한 고백이었습니다. 부끄러운 이야기도 많았지만 여러분께 꼭 들려드리고 싶었어요. 혹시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아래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. 그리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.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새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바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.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. 어디서 이 영상을 듣고 계신가요? 출퇴근길, 지, 산책하면서 궁금합니다. 그리고 여러분은 가족과 잘 지내고 계신가요? 오늘 이 영상을 듣고 누군가에게 연락하고 싶어지셨나요? 댓글로 나눠주세요. 오늘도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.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히 계세요. 아, 그리고 혹시 주변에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. 작은 위로가 될 수 있을 거예요. 정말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사랑합니다.